하나님 말씀 에스더서 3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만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아멘. 1장 2장에 있었던 아하수에로 왕의 일곱 신하들 여러분 기억하시죠? 최측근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일곱 신하들이 이제 3장에서부터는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무대에서 사라지고 3장에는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일곱 신하들을 제치고 하만이 지금 급부상해서 왕의 최측근이 되고 2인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 북한 소식을 들어보니까 정치 판도가 또 바뀌어서 현재 2인자가 숙청이 되고 또 새로운 2인자가 세워졌다. 그런 소식도 전해지죠. 그러니까 정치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이 권력이라는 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 절대로 영원하지 않죠. 하만은 오늘 이 1절에 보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라고 소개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그가 왕의 총애를 받게 되었는가는 자세하게 나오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뒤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아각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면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2인자가 되었구나라고 추측할 수는 있지만 어떤 공헌을 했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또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만 역시 얼마 안 있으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어요. 특히 권력도 그렇고 재물도 그렇고 명예도 그렇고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없어요.
당장 내일이라도 새로운 제2의 하만이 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정치 생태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영원한 권력일 줄 알았지만, 그래서 마음 놓고 농단하고 장난쳤지만 10년도 가지 않아서 모든 게 다 밝혀지고 그리고 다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하만은 자신의 그 권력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해요. 그 전에 일곱 신하들도 그렇게 착각했겠죠? 그러나 다 밀려나고 하만이 올라오고, 하만도 곧 있으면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겸손하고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뒤에서 보겠지만 자기에게 절하지 않았다고 지금 화를 낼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들도 언제든지 오토바이 타고 배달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우리 경비원 될 수 있고 언제든지 우리 청소미화원 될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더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더 진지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에요. 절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가끔 우리 건물을 이렇게 청소해 주시는 그런 아주머니들을 이렇게 뵈면 제가 항상 마음속으로 더 겸손해야지, 그리고 더 감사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더 고개 숙이고 그리고 감사를 표하려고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순간 그냥 함부로 할 수 있고 막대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축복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겸손하시고 겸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는 이 하만의 정치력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하만은 오늘 말씀에 보면 페르시아의 2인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백성이 자신에게 무릎을 꿇고 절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왕이 그렇게 만들어줬거든요. 모든 대신들 위에 하만을 두었어요. 그러니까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르죠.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근데 그때 이 모르드개가 뻣뻣하게 고개를 들고 하만에게 절하지 않아요.
하만이 이런 보고를 받고 몹시 화를 내면서 이런 생각을 갖죠. 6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한 사람 때문에 모든 민족을 멸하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이 하만의 이 끔찍하고 파괴적인 이 분노를 여러분 보십시오. 모르드개 한 사람을 응징하는 것으로는 성에 안 차서 유다인들 모두를 다 멸절시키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가 그 수많은 그 페르시아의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2인자가 된 그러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하만은 어떤 사람이냐? 자신의 길을 가로막거나 걸림돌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무자비하게 짓밟는, 피도 눈물도 없이 무자비하게, 그것도 정적 한 사람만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관련된 모두를 다 멸절시키는, 그래서 아예 후일을 도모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무자비한 폭력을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괴물이었죠. 괴물. 그런데 이 하만이 그렇다고 바보가 아니에요. 당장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하만은 상당히 정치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2인자에 오른 사람이에요. 만만하게 볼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자신의 그 이 계획과 발톱을 쉽게 드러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알고 있죠. 이 모르드개는 누구예요? 새로운 왕비 에스더의 보호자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2장 19절에서 23절에서 우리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왕의 목숨을 살려준 공로가 있어요, 모르드개에게. 그러니까 지금 당장 그렇게 화가 나지만, 그래서 다 멸절시킬 거지만 당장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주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계획을 마음에 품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가볍게 움직이지 않아요. 언제 움직이느냐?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5년이 지나요. 상당히 꽤 오랫동안 철저하게 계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 20년 첫째 달까지 기다려요.
그리고 첫째 달, 다시 말하면 정월이죠. 정월에 매월 1월에 이제 국가적으로 점을 치는, 제비를 뽑는 그런 신년의식을 갖는데, 그 신년의식에서 나온 점괘를 빌미로 해서 이제 서서히 자신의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 제비의 결과는 뭐냐? 이제 정월에 제비를 뽑았고 12월에 왕의 법도를 지키지 않은 모든 사람들을 다 멸절시켜라 라고 하는 점괘를 자기가 다 일부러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책을 왕께서 허락해 주시면 본인이 1만 달란트를 바치겠다고 그렇게 제안해요. 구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이 하만이 어떻게 이인자가 되었는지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엄청난 자금력을 가지고 있어요. 소위 정치 자금을 엄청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만은 어떻게 해서 이런 정치 자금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겠죠. 온갖 편법과 탈법과 위법을 저지르면서 자금을 긁어 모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 돈으로 정치에 아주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리고 그 뇌물을 받는 순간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그 뇌물을 준 사람의 이제 족쇄를 받게 되는 거죠. 오늘 왕에게 얼마를 준다고 합니까? 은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를 우리 식으로 환산을 해보면 375톤에 해당되는 엄청난 그런 은괴를 지금 드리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재산을 왕에게 뇌물을 주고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만큼 천문학적인 액수의 그러한 재산을 보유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 바로 하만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대 최고의 부강한 나라의 왕에게 뇌물을 줘요. 만만한 사람이 아니죠. 뭐 국정원이 대통령에게 뇌물을 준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이전에 일곱 신하들은 말만 많은 그런 농단 세력이었다면 하만은 그들과 아예 차원이 다른 그런 인물이에요. 국가 정책을 뇌물을 주고 만들 수 있는 그런 스케일을 갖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만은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아니라 정치적 괴물이지요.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의 2인자가 되기 위해서 그는 어느 순간 괴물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괴물이 되지 않고는 그 2인자의 자리에 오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가 그리스도로서 나의 본분과 나의 정체성을 지키느냐, 아니면 나의 욕심과 나의 야망을 위해서 내가 괴물이 되느냐, 우리는 언제든지 하만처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과도한 욕심에 사로잡히거나 너무 큰 야망에 사로잡혀서 영혼도 팔아버리고 나의 형상도 팔아버리고 그렇게 이상하게 일그러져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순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 자신을 잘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동탄꿈의교회 성도님들은 정말로 내 자신을, 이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리지 않도록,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오늘도 늘 겸손하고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절 11절 같이 읽습니다. 왕이 반지를 손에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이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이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아멘. 자, 왕은 지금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좋게 여기죠. 오히려 자기를 대적하고 자기가 내린 그 법을 잘 따르지 않는 사람을 제거하는 일, 그것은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왕권을 확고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거죠. 그리고 하만이 은 1만 달란트를 드리겠다고 하니까 거기에 마음의 감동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 왕이 그 은을 받지 않아요. 이 은은 가져가라. 너에게 내가 다시 주겠다. 왜? 이 아하수에로 왕도 아쉬울 것이 없잖아요. 너의 충성, 너의 그 진심을 내가 봤다. 그러면서 오히려 은도 주고, 그리고 아예 반지를 빼서, 이 반지는 그 인장이 있는 반지죠. 그래서 꾹 누르면 그것이 도장이 되는 그런 반지죠. 그래서 모든 전권을 물려줘요. 그래서 너 좋을 대로, 너가 좋은 소견의 대로 행하라. 이렇게 모든 정권을 줍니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는 사실은 보면 볼수록 허점이 많은 사람이죠. 노는 거 좋아하죠. 감정 욱하죠. 우유부단하죠. 여자 좋아하죠. 사람 보는 눈 없죠. 사실은 어떻게 이 사람이 왕이 됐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허당이에요. 근데 최고의 자리에 오르면 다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도 보십시오. 다 친인척과 측근들을 관리하지 못해서 다 무너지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도 그 정점에 오르고 위에 오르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 흔들어 버리고 그 주변 사람들이 장난쳐 버리면 순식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나라가 또 그러한 전철을 밟지 않도록, 또 반복된 실수하지 않도록 지금 이 정부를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교회, 교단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정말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오히려 그 주변 사람들이, 그 최측근들이 잘못된 그러한 말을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지도자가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은 저에게 좋은 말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또 저에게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가까이 있는 사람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타락하지 않고 그래야 우리가 잘못된 곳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조종하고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주고 여러분들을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잘 분별하십시오. 내가 이 사람 말을 자꾸 가까이 두고 가까이 들으면 들을수록 내 마음이 불편하고 이거 내가 정말 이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은데 자꾸 그렇게 동조가 된다면 잘 분별하셔야 돼요. 잘 깨어 있어야 돼요. 가깝다고 좋은 게 아니고 오히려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하고 충성스러운 그런 가까이 있는 사람들 되시고 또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두지 않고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명철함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디어 이제 하만은 전권을 받고 나서 왕의 조서를 이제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꾸미고 있어요. 근데 이 조서를 보면 상당히 달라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실제 왕에게 보고할 때와 실제 조서를 꾸민 내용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8절을 한번 볼게요. 8절 있습니다. 시작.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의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아멘. 자, 이렇게 조서를 내리라고 이런 정책을 펼치시라고 이렇게 제안할 때는 유다인에 대한 언급이 없었어요. 유다인을 멸절하시고 그런 말이 없었어요. 그냥 애둘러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 왕비가 유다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말하지 않는 거예요, 일부러. 근데 13절에 조서를 실제로 꾸밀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아멘. 이제는 아예 조서에는 유다인이라고 이렇게 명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하만은 또 어떻게 합니까? 하만은 또 왕에게 달려가요. 그래서 왕과 함께 지금 또 술을 마시고 있어요. 하만은 너무 왕을 잘 알죠. 우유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대인 방어를 하면서 다시 번복하지 못하도록 꽉 붙잡아 두는 거예요. 하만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너무 쉽게 우리들의 권리를 남에게 넘겨주지 마십시오. 왕이 자기의 반지를 빼어서 그 하만에게 주니까 자기 마음대로 지금 농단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영적 권리를 마귀에게 넘겨주지 마십시오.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권리를 여러분의 쉽게 사인해 주거나 인감을 주거나 보증술이 없도록 여러분 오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만처럼 조서를 거짓으로 꾸며서 끔찍한 일을 벌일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런 일에 많이 우리가 연루되고 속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재산과 여러분의 권리를 잘 지키시고 그리고 잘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도 사탄에게 넘겨주지 마시고 부정적인 사람의 말에 여러분 넘겨주지 마시고, 잘못된 투자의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오늘도 잘 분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롭게 등장하는 하만은 그렇게 만만한 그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사탄 마귀도 그렇게 만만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렇게 쉽게 우리가 물리칠 수 없습니다. 무자비하고 엄청난 그런 유혹을 우리에게 던지고, 그리고 많은 그러한 계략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존재들 앞에서 오늘도 우리 모두가 잘 분별하게 하시고 깨어있는, 그래서 쉽게 우리의 영적 권리를 넘겨주는 일 없는, 내 자신을 잘 지키는, 나의 욕심과 야망 때문에 괴물이 되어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겸손하게 하시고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셔서 남을 하찮게 여기지 않도록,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낮은 자리에서 봉사하고 수고하는 땀 흘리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항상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분들을 잘 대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그리고 잘 보호하셔서 이제 4차 항암, 이제 8주간의 그 모든 과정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희강이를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또한 우리의 가까운 분들 가운데 중한 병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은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밖에 없사오니 주여, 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오늘도 은총을 허락하시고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이 미뤄졌던 이제 수학 능력 평가가 오늘 이렇게 진행됩니다. 하나님, 우리 수연이, 유나, 정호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 집중력을 더하시고 한 문제 한 문제 쉽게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그 문제를 감당하고 붙잡고 해결해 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문제를 놓쳤다고 쉽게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그 뒤에 있는 문제들을 차분하게 지혜롭게 잘 풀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수백 문제를 풀어갈 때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열심히 공부한 그들이 기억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이제 차분하게 그 모든 시험들을 잘 풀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포항 지역에 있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른 지역에 있는 학생들보다 몇 배의 그런 두려움 속에서 시험을 치릅니다. 공정한 환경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옵시고 적어도 오늘만큼은 여전히 계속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이 중요한 한 날로 말미암아 우리 학생들 스스로 내 인생이 바뀌었다고 한탄하는 일 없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이제 피해 당한 많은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집을 잃고 그리고 어려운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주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평생을 모아 일구어 놓은 그 재산이 이제 순식간에 사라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